첫날에는 요렇게 떴어요. 이런 식의 배색된 옷은 처음 떠보는데 진짜 <laughs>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떴어요. 피그먼트 울 실이 모양도 너무 뽀용하게 잘 나오고 이 색감 조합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다 뜨고 싶어. 지금 뒷판 코 줍는 것까지 했습니다. 확실히 이게 로우키 가디건이랑 도안이 똑같다고 하셔서 그런지 이 로우키 가디건 특징인 뒷판 요 봉긋한 코 줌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는 게 이번 바늘 이야기랑 썸웨어버터 콜라보 니트의 특징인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이 배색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다 뜨고 싶습니다.
난 온기 없는 어둠 속을 유영하 외로운 시간들을 지나.
네, 잠시 광고 타임이 있겠습니다. 아윤채의 인리치 본딩 케어 크림이에요. 사용 방법은 진짜 간단한데 드라이기 사용하기 전에 젖은 모발에도 사용하실 수 있고 드라이기 사용하고 나서 마른 모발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크림을 적당량 손에 짜서 모발에 발라주기만 하면 케어가 끝나는 초간단한 케어 크림이에요. 이 케어 크림이 요즘 헤어살롱 디자이너분들이 엄청 많이 추천하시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특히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윤채 기획전을 진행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더보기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괜찮은 모발 케어 크림 찾으셨던 분들은 이 아윤채 사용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이 아윤채 크림이 특허 성분을 적용한 모발 본딩 기술을 가지고 모발 끝까지 매끄러운 결 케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그리고 특히나 좋았던 점이 열 손상 방지 특허 성분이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고데기 많이 사용하시거나 드라이기처럼 열기구 전에 사용을 하셨을 때 모발 보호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한혜란 선수가 들어오면서 서브 득점 이후에 블로킹까지, 오늘 블로킹이 사실 많이 없었잖아요.
자, 서브 좋아요. 정윤주 바운드를 시켰습니다. 자, 설아. 주민아 쫓아가면 안 돼. 자, 여기서 문지현.
일하다가 배고파서 고구마 돌려왔어요. 어, 너무 뜨거운데? 오, 뜨거워. 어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맛있겠다.
니트 지금 이만큼 떴고요. 지금 레글런 늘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소매 분리할 차례고, 소매 분리한 다음에 카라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오, 헉, 대박. 완전 신기해. 이렇게 충전기도 주네요.
음, 리모컨도 받았어요. 너무 맛있겠다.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라. 대박. 짜자잔. 엽떡을 시켰습니다. 우선 치즈 굳지 않게 잘 넣어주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아, 너무 맛있다. 이거 먹다가 중간에 잠깐 일본어, 전화 일본어 하고 와야 돼요. 수업 시간이 <laughs> 약간 애매해가지고 지금 십 분 뒤에 수업 있거든요. 그래서 먹다가 다시 수업 듣고 와가지고 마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전화 일본어는 전 포도로 정착을 했습니다. 저는 포도가 선생님도 가장 저한테 잘 맞고 프로그램이나 강의, 교재 이런 게 다 잘 저한테 맞더라고요. 음. 그래서 전화 일본어는 포도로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요즘 완전 푹 빠진 앱이 있는데 듀오링고, 듀오링고라는 앱으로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. 일본어 말고 영어나 뭐 불어나 다양한 언어를 배울 수 있는데 저는 일본어를 배우고 있고, 게임처럼 사람들이랑 막 대결하고 하나씩 퀘스트 깨가고 그 재미가 있는 언어 학습 앱입니다. 근데 저한테 너무 잘 맞아가지고 요즘 듀오링고 진짜 <laughs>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. 제가 일본어 관련된 앱은 거의 다 다운받아서 사용해본 것 같거든요. 근데 듀오링고가 가장 좋아가지고 듀오링고를 활용해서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図書館はどこですか？
うん、図書館はうん、オーケー、よくできました。じゃあ次は、ここのページで質問ありますか？
あ、大丈夫です。
うん、じゃあ次に行きます。よくできました。
賑やかなところですね。あのビルは何ですか？
あれは図書館です。
きれいですね。
衰えつつある。それに加え、あの無理で活動
本当にすみません。
ひけらかす性格ではないと踏んで強くは言わなかったが、誠実が裏目に出た結果、今回は。
次は嵐。